안녕하세요. 타로 이선생입니다. 자, 이번에는 그 사람도 과연 오매불망 내 연락을 기다리고 있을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는 그 사람이 과연 내 연락을 기다리고 있을까? 그 사람은 대체 왜 먼저 연락을 하지 않을까? 과연 내가 연락하고 나면은 그 사람의 반응은 어떨까? 우리 미래는 어떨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사항은 타로 카드는 안 좋은 미래가 나오면은 이렇게 좋지 않은 미래가 다가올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대비하세요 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보는 것이 바로 타로 카드입니다. 그래서 조금은 좋지 않은 미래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그것을 대비하고 어떻게 그것에 대해서 대책을 강구할 수 있을지 그 점을 좀 유의 있게 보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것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의 카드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보세요. 마음의 결정을 하셨다면 일 번 카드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사람은 내가 먼저 연락을 해주는 것을 기다리고 있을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이 연락을 한다고 하면은요, 그 사람은 그렇게 쌀쌀맞게 굴지도 않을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엄청 환대하면서 내 연락을 받아줄 것도 아닙니다. 그냥 묻는 말에만 대답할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우리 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하고 잘하고 싶은 마음이 그렇게 크게 없다 보니까 속으로는 약간 좀 날이 서 있고 쟤 왜 연락을 했지? 라는 생각은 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크게 악감정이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갑자기 뭐 차단을 한다거나 갑자기 대뜸 나 너랑 연락하고 싶지 않아, 다시는 나한테 연락하지 마, 이런 말은 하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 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은 먼저 연락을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랑 어떻게 뭐 잘 될 것 같다라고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도 그 사람은 뭐 연애하셨던 분이라고 하면은 나와의 추억도 좀 있을 거고요. 썸을 탔던 분이라고 하시면은요, 조금은 그 사람도 설레는 마음도 있을 거고요. 썸도 아니고 연애를 했던 사이도 아니고 우리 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이 그 사람을 좋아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은요, 지금 그 사람은 우리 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한테 크게 관심이 없기 때문에 먼저 연락을 안 하는 겁니다. 오히려 연애를 하셨던 분이라든가 아니면 썸을 타셨던 분들이라고 하면은요, 저 사람과 연애를 하거나 다시 만나게 될 경우는 오히려 싸울 수도 있어. 성격 차이로 헤어질 수 있어.
저 사람은 아예 내 이상형이 아니야, 내 스타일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 사람한테 연락이 온다라고 하면은요, 그것은 그 사람의 어떤 욕망이라든가 욕구들이 그날 많이 쌓여가지고 새벽에 갑자기 연락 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그것을 계기로 우리가 좋은 관계로 넘어갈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근데 그 끝이 좋지는 않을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새벽에 갑자기 한 연락으로 약간의 몸의 대화를 나눴다라고 하면은요, 그 사람은 우리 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을 좀 쉽게 볼 겁니다. 하지만 자신의 이야기를 잘 따라주고 자신이 하고 싶은 걸 다 해주니까 그 사람도 만족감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나한테 약간의 호감을 조금 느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지만 그것이 진짜 사랑으로 넘어가지는 않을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내가 갑자기 연락을 하게 될 경우에는 그 사람은 조금 무뚝뚝하게 받긴 하지만 지속적으로 연락을 하게 될 경우에는 그 사람도 마음의 문을 열지만 그것은 약간의 좀 욕구라든가 욕망을 풀기 위해서 또는 자신의 어떤 목적이 있기 때문에 내 연락을 잘 받을 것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조금은 마음이 쓰라리겠지만 그 사람과 연락을 나눌 때는요, 조금 신중에 신중에 신중을 기하여서 그 사람과의 만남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처음에 문자를 보낼 때도요, 또는 처음에 전화를 할 때도 어떠한 대화 주제로 얘기를 할 것인가, 만난 장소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 것들 다 생각하고 계산하고 난 이후에 연락을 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어요. 안 그랬다가는 우리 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이 마음의 상처를 많이 입을 수도 있다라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이 행복하기 위해서 그 사람한테 연락을 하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으로 인해서 상처를 입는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서로가 윈윈하고 서로가 성장할 수 있는 연애를 할 수는 없다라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 조금 생각을 깊게 하시고 난 후에 그 사람한테 연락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일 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생각이 조금 많아지는 그런 일 번 타로 카드 리딩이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자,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어서 이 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사람은 내가 연락해주기를 기다리고 있을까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헤어지신 분들이라거나 아니면 썸을 타다가 끝나신 분들이라고 하면은요, 그 사람은 마음의 상처가 조금 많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연락을 기다리기보다는 아, 그때 그런 일이 있고 나서 내가 조금 많이 힘들어, 이런 감정들 때문에요, 오히려 연락을 먼저 하기도, 그렇다고 연락이 먼저 오는 것을 기다리고 있지도 않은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은요, 나한테 연락이 온다라고 하면은요, 굉장히 어안이 벙벙해질 것 같습니다.
어? 저 사람이 연락을 했어? 어? 나는 저 사람이 연락을 해올 것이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이렇게 많은 생각들이 그 사람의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다가 어떻게 답장을 해야 될까 고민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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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나고 난 후, 최대 하루가 지나고 난 이후에 답장을 할 수 있는 확률이 좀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나에 대한 어떤 거절이라든가 아니면 그 사람이 싫어서 연락을 안 하기보다는요, 어안이 벙벙하고 어떻게 답장을 해야 될까 고민이 많다 보니까 그렇게 답장이 늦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도 아예 마음속에 우리 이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이 연락을 아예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아주 조금이나마 저 사람이 나한테 언젠간 다시 연락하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이 너무나도 빠른 시일 또는 너무나도 늦은 시일이어 가지고요, 그 사람은 일상의 신선한 충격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혹여나라도 나 혼자 짝사랑을 하고 있으신 상황이라고 하면은요, 상대방은 내가 먼저 연락을 했을 때 어? 얘가 웬일이지? 라는 생각을 먼저 시작할 거예요. 그 사람은 나한테 조금의 호감을 가지고 있지만 크게 호감을 갖고 있지 않다 보니까 먼저 연락이 올 것이라고 생각도 못했던 거죠. 그렇다면은 그 사람도 어느 정도 나한테는 연락을 하고 싶은 마음이 조금은 있고, 연락을 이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이 먼저 한다라고 하면은요, 굉장히 호의적으로 내 연락을 받아준대요. 근데 대체 왜 나한테 먼저 연락을 안 할까요? 아무래도 그 사람은요, 어떤 마음의 상처가 많은 사람이었다라거나 아니면 나랑 만나다가 굉장히 자신은 모든 것을 다 퍼줬다고 생각을 하는데 결론적으로 나랑 좋지 않았다 보니까요, 이 마음에 대한 상처가 굉장히 컸다는 거예요. 또한 싸워서 지금 연락을 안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그 싸움으로 인해서 그 사람의 상처, 마음의 피해가 굉장히 컸다라는 거죠. 상황이 상황인 만큼 내가 먼저 연락을 안 하면은 그 사람은 나한테 연락을 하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냥 자신의 외로움이라든가 아니면 힘든 것들, 슬픈 것들을요, 자신 혼자 곱씹어 삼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 사람의 연락을 기다리면 안 될 것 같고요. 우리 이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이 먼저 연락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이고 있고, 사실상 내가 연락을 해서 나중 가서는요, 우리가 잘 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 사람과 처음에 이제 뭐 다시 결합하는 과정 또는 만나는 과정이 좀 어려울 뿐, 그 사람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랑이 싹트고 애정이 싹틀 수는 있지만 살짝은 성격 차이로 인해 가지고요, 또는 거리가 멀다 보니까 살짝은 우리 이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이 외로움 좀 느낄 수 있다라고 보이곤 있어요. 그렇지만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가 서로를 신뢰하고 서로가 서로를 믿는 그런 연애를 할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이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조금 어떻게 그 사람한테 연락을 해야 될까 내용을 정리하고 난 이후에 꼭 한번 연락을 해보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이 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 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어서 삼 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상대방이 내 연락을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크게 고민할 거 없이 그 사람한테 연락을 하시는 것이 좋고요. 그 사람이 내 연락을 받고 난 이후에는요, 앞으로 내가 어떻게 행동을 해야 우리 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하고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또는 좋은 연인 사이로 발전할 수 있을까? 이렇게 깊은 고민에 빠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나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그 사람은 많이 노력할 겁니다. 그 사람은요, 다른 어떤 악의적인 마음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하고 잘해보고 싶어서 연락을 기다리고 있는 거고요. 연락이 오면은 굉장히 많이 기뻐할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도 나를 향한 마음이 우리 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하고 비슷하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은 대체 나한테 왜 연락을 안 할까요? 그 사람은 우리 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은 살짝 좀 어려워하고 있을 수 있고요. 먼저 연락하는 것 자체가요, 많이 부담인 것처럼 이 사람은 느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사람은 우리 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이 먼저 연락을 하지 않으면은 연락을 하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연락을 한다고 하더라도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 사람은 우리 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한테 분명 먼저 연락을 하고 싶고 연락이 먼저 왔으면 하는 바람도 굉장히 크지만 어떻게 연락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용기가 나고 있지 않은 상황이어가지고요. 우리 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이 그분한테 먼저 연락을 해보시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보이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연락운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그 사람도 오매불망 내 연락을 기다리고 있지만 우리가 연인 사이로 넘어간다라거나 아니면 썸 단계로 넘어간다라고 하면은요, 굉장히 행복한 연애를 하기보다는요, 서로의 자존심을 조금 앞세우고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고 배려하기보다는 조금 트러블이 있거나 싸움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우리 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그 사람과 어떤 뭐 연애를 한다거나 아니면 썸을 탈 때요, 상대방을 약간 좀 두고 보는 시간을 조금 길게 두셨다가 연애 단계로 넘어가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고요. 항상 그 사람과 진지한 대화를 할 때는요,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이야기해보는 자세를 좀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도 그렇지만 상대방도 그런 마음을 좀 가질 수 있도록 서로가 서로한테 많이 배려하고 이해해주고 존중해주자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나누셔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서로의 이야기만 계속 하다가 싸워가지고 또다시 결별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썸을 중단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상대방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삼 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어서 사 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사람은 내가 먼저 연락하기를 기다려주고 있을까? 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은 내가 먼저 연락해주기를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 사람은요, 오늘은 우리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한테 연락이 오진 않을까? 혹시나라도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은 우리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한테 연락이 오진 않았을까? 매일 이런 기대감 속에 살고 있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계속 이렇게 기대치가 높아지다 보니까요, 하루하루 외로움이 쌓여지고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은 참 아이러니하게도요, 우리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이 먼저 연락을 하지 않으면은요, 절대 연락을 먼저 하지 않을 거예요. 연락을 먼저 한다고 하더라도요, 굉장히 오랜 시간 걸릴 겁니다. 왜냐? 그 사람은 아쉬울 게 없어요. 뭐가 아쉬울 것이 없느냐? 그 사람은요, 지금 썸을 타고 있는 사람이 또는 만나고 있는 사람이 우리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 말고 한 명 더 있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근데 그 상대방과는요, 그렇게 사이가 깊은 편이 아니에요. 약간 좀 오래돼가지고요, 권태감을 느끼고 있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그 사람하고 있을 때보다는요, 우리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한테 마음이 더 많이 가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상대방은요, 어쨌든 간에 자기 사람이 한 명 있기 때문에 굳이 우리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한테 자존심을 다 내려놓으면서 또는 돈을 쓰면서 시간을 쓰면서 굳이 연락을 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이 먼저 연락을 해주시면은요, 조금은 빠르고 조금은 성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오매불망 기다리던 우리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한테 연락이 왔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빠르게 우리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한테 다가갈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그 사람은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한테 연락이 온 그 순간부터 망상을 하기 시작합니다. 굉장히 이쁘게 썸을 타는 생각, 아니면은 우리가 다시 재회해서 예전보다 더 행복하게 더욱더 이쁘게 연애를 하는 상상, 아니면은 썸을 타고 계셨던 분들이라고 하면은요, 우리가 진짜 이쁜 연애를 해가지고요, 어디 멀리 놀러가는 상상, 그런 망상들을 막 펼치면서 행복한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더군다나 우리의 미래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사람은 어중간하게 있던 자신의 다른 사람 한 명을 깔끔하게 정리하고요, 우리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만 바라보고 우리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만 사랑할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근데 그게 단순하게 사랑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연애를 넘어서 결혼까지도 갈 수 있고요. 다른 자기 주변 지인들한테 소개를 해주면서요, 이 사람이 내 여자친구다 또는 남자친구다 이런 식으로 나라는 사람을요 주변에 알리기까지 하면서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이 내 연인 되었다는 거에 대해서요 굉장히 만족하고 굉장히 흡족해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굉장히 사랑받는 연애를 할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다른 사람 한 명 있는 건 굉장히 찝찝하고 마음에 안 들지만 나중 가면 그것조차 다 이해가 되고 용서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상대방이 자신이 다른 사람을 만나고 있다 또는 다른 사람에 약간 좀 관심이 있다는 것조차 얘기를 안 할 수 있어요. 다른 상대방과 정말 깊은 사이가 아닐 수도 있고 단순하게 관심이 있고 연락만 주고받고 있는 그런 사이라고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굳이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캐내기보다는 진짜 내 사람이 되기 전까지에는요, 아무래도 제삼자에 대한 이야기는 꺼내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사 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로 이선생이었습니다.